1분간의 매일묵상 3월 1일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. 누구든지 내 뒤를 따라오려면 자신을 버리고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야 한다. 마태복음 16장 24절. 자기 자신과의 투쟁은 쉬운 일이 아니며 항구한 노력이 요구됩니다. 이 같은 투쟁의 목적은 하느님과 우리를 이간질하는 자만심을 떨쳐버리기 위한 것입니다. 그러나 그 보상은 대단합니다. 주님의 은총과 우리의 노력이 함께하면 우리는 보다 나은 그리스도의 제자가 될 수 있습니다. 기도합시다. 나의 주여, 나의 구원자여, 당신을 따를 수 있다는 것도 은총입니다. 저로 하여금 항구하게 하시고 희생의 정신으로 임하게 하소서. 아무리 어려움이 크더라도 당신의 영광스러운 종말이 있음을 잊지 않게 하소서. 우리 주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.